48번입니다. 챌린지 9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자, 양 끝에 L이 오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그럼 양 끝에 L을 고정을 시켜버리세요. 이렇게요. 그럼 9개니까 2개 빠졌죠. 7개가 중간에 들어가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이렇게요. 그럼 L 2개 빼고요. L 2개 빼고 남는 게 7개 남았죠. 그러면은 직순열이라고 생각하시고, 자, 7 factorial, 그죠? 걔를 나눠주면 돼요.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죠. 같은 걸로 나눠주면 되는데, 자, 같은 게 이 두 개밖에 없어요. 그죠? 그래서 2 factorial로 나눠주시면 되는 거죠. 자, 7 factorial은 5040이 됩니다. 자, 걔를 2 factorial 2로 나눠주니까요. 자, 약분해주면은 2, 4, 2, 5, 10, 2, 4, 2, 0은 0, 2, 5, 2, 0이 돼야 되니까 정답 2번 체크하시면은 답이 되겠습니다. 49번입니다. 해피니스 9개의 문자를 모음끼리 이웃하도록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네요. 자, 그러면은 모음 먼저 한번 찾아볼게요. A, I, S가 모음이에요. 얘네들은 이웃해야 되니까 한 개의 문자로 봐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한 개의 문자로 봐주고, 자, 남은 문자 다 적어볼게요. H, P, P, N, S, S. 요게 7개가 남아있네요. 그죠? 그러면은 얘네들을, 자, 얘네를 하나를 문자로 보고 일단 직순열이라고 생각하고 쭉 나열하시는 거죠. 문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가 있네요. 자, 7 factorial이 됩니다. 자, 7 factorial 되고, 자, 얘를 같은 것의 개수로 나눠주면 되겠죠. PP 2 factorial 같은 게 2개 있고요. SS 같은 게 2개 있으니까 2 factorial 나누시고, 일이 덜 끝났어요. 왜냐하면은 얘네들을 또 일렬로 나열할 수 있으니까 3 factorial까지 더 곱해주셔야지 얘가 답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7 factorial은 5040이 되고요. 자, 요거 계산해주면 4가 되겠죠. 약분해 버릴게요. 4, 1은 4, 4, 2, 8, 4, 6, 24, 0. 자, 3 factorial은 6이 됩니다. 자, 여기다 6 곱해주시면은 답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6, 0은 0이 되고요. 6, 6이 36, 3 올라가고요. 6, 2, 12, 3 더해주니까 15, 1 올라가고요. 자, 6, 1은 6, 1 더해서 7이 됩니다. 정답은 7560까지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50번 문제입니다. 인터넷 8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2개의 T가 이웃하지 않도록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자, 이웃하지 않는 거의 전략은 반대인 애들을 먼저 나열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T를 제외하고 나머지 문자를 먼저 나열하는 겁니다. 6개의 문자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의 문자를 먼저 나열해요. 그죠? 자, 그러면은 직순열이라고 생각하시고 6개의 문자를 나열해주면은 6 factorial 되고 걔를 나눠주셔야 돼요. 같은 것의 개수로. N 2개 있어요. 2 factorial, 자, 곱하기. 자, 그 다음에 N이 2개 있고 E도 같은 거 2개 있죠. 2 factorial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런 다음에 자, 일이 덜 끝났어요. 이제 T를 제외한 나머지 문자들만 쭉 나열한 거 아니에요. 이제 T도 나열해야 돼요. 왜? 8개의 문자를 다 나열해야 되니까. 자, 일이 덜 끝났으니까 곱의 법칙이고 두 개의 T가 이웃하지 않아야 돼. 그럼 T가 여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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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들어가주면은 T의 두 개의 T는 절대로 이웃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면은 TT가 이렇게 들어가나 아니면은 여기에 T가 들어가고 여기에 T가 들어가 자리 바꾸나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순열이 아니고 조합이죠. combination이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중에서 T가 들어갈 두 자리를 선택해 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7C2가 될 겁니다. 자, 요거 계산하시면 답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6 factorial은 720이 되고요. 자, 요게 4죠. 4, 1은 4, 4, 1은 4, 4, 8이 32, 180이 됩니다. 자, 거기다 곱하기 7C는요. 7, 6이 42, 2로 나눠주니까 21 되겠죠. 그럼 18 곱하기 21 한 다음에 0 하나 붙여주시면 답이 되겠네. 18이 되고 36이 되고 8 되고 7 되고 3이 되고 0 하나 붙여줘야 되니까요. 3780까지가 답이 됩니다. 예, 정답 4번 체크하시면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죠. 자, 51번입니다. 7개의 문자 얘를 일렬로 나열할 때, 자, 양 끝에 서로 다른 문자가 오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럼 양 끝에 서로 다른 문자가 와야 돼요. AB 올 수 있고요, BA 올 수 있고요, AC 올 수 있고요, 뭐 CA 올 수 있고요, BD 올 수 있고요, BD 올 수 있고요. 경우의 수가 되게 많아지죠. 그럼 우리가 어떻게 풀자? 여사건으로 풀자라는 얘기예요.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얘네들을 일렬로 나열해 볼게. 7 factorial 전체 경우의 수에서 자, 우리가 양 끝에 같은 것이 오는 경우수를 뺄 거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자, 그래서 전체 경우수 먼저 구하는 거야. 7 factorial에서 같은 것이 얘가 BB 두 개 있죠. 2 factorial 같은 게 CCC 세 개 있죠. 예, 3 factorial. 이게 전체 경우수가 되는 거죠. 거기다가 우리가 뺄 거야. 누구를? 양 끝에 같은 것이 오는 거, 같은 것이 오는 경우수를 뺄 거다라는 얘기죠. 양 끝에 BB 이렇게 온다고 볼게요. 아, 분류하는 거예요. 첫 번째. 자, BB가 온다. 그럼 BB 왔으니까 지우시고요. 나머지 거를, 나머지 문자들을 이쪽에 안쪽에 일렬로 나열해 주면은 양 끝에 같은 것이 오는 경우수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럼 얘를 또 5개를 직순열로 보시고 5 factorial을 나눠주면 됩니다. 같은 것이 있는 것의 개수로요. 같은 게 CCC 3개 있죠. 3 factorial로 나눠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또 요번에 또 뺄게요. 또 CC가 올 수도 있잖아요. 양 끝에. 그럼 또 같은 것이 되잖아. 그지? 양 끝에 CC 이렇게 와버리 보면은 양 끝에 또 같은 문자가 됩니다.
이거 다죠. 더 이상 없죠. 같은 것이 또 올 수 있는 거는 없어요. 그죠? 그러면은 C 두 개가 들어갔으니까 CC 이렇게 들어갔다 볼게요. 그럼 나머지 거를 5개 일렬로 나열해주면은 양 끝에 같은 것이 오는 경우의 수가 될 거다라는 얘기예요. 자, 직순열이라 생각하시고 5 factorial 나누기 같은 것의 개수로 나눠주면 돼요. BB 두 개밖에 없죠? 자, 2 fac으로 이렇게 나눠주시면 되는 거죠. 또 같은 게 있습니까? 예, 없어요. 그죠? 이렇게 되면 돼요. 요 계산해주면 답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7 factorial은요, 얼마가 됩니까? 5040이었죠. 자, 요게 얼마입니까? 요게 10이죠. 자, 일단은 6으로 한번 약분할게요. 6, 2, 12. 자, 6, 8, 2, 48, 24 남고 6, 4, 24, 0이 되고 2로 한 번 더 약분해주면은 2, 4, 8, 2, 4, 0, 420이 되겠네요. 여기다 빼기. 자, 요게 120이고요. 자, 요게 6이죠. 약분해주면은 20이 됩니다. 빼기. 자, 요게 120이 되고요. 자, 2로 약분해주면 60이 되겠네요. 자, 요렇게 먼저 계산해주면은 마이너스 80, 420에다가 80 빼주면요. 정답은 340이 돼주면 되겠네요. 두 개 더해주면은 420 맞죠? 자, 그래서 답은 340으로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52번 문제입니다. 자, 6개의 숫자를 모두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6자리 자연수의 개수입니다. 자, 6자리 비워줄게요. 셋, 넷, 다섯, 6개. 그럼 일단은 여러분들, 자, 얘를 쭉 나열할게요. 쌤, 얘를 쭉 나열하면 제일 앞에 0 들어가는 자연, 0 들어가면은, 제일 앞에 0 들어가면은 걔는 자연수 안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일단은 쭉 나열할게. 자, 하나, 둘, 셋, 넷, 직순열이라고 생각하시고 나열하시면 6 factorial 되겠죠. 걔를 나눌 겁니다. 같은 걸로 1 두 개 있으니까 2 fac, 같은 것이 순열이죠. 자, 2 같은 거 3개 있으니까 3 fac으로 나눠주면 돼요. 그게 다 빼주면 돼요. 누구를? 제일 앞에 0 들어가는 케이스를. 그죠? 그러면 제일 앞에 0 집어넣어 버리세요. 그럼 얘 왔어요. 자, 나머지 숫자를 일렬로 쭉 나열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제일 앞에 0 들어가는 6자리 숫자가 되는데 걔는 자연수가 안 되니까 전체 경우의 수에서 걔를 빼주면은 6자리의 자연수가 된다는 얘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제일 앞에 0으로 시작하는 거 0 고정시켜 버리시고요. 나머지 5개의 숫자 직순열이라고 생각하시고 5 factorial 같은 거 1 2개 2 fac 같은 거 1 2 3개 3 fac으로 나눠주시면은 요게 바로 6자리의 자연수가 개수가 된다는 얘기죠. 자, 6 factorial은요 720이 됩니다. 자, 요게 6이 되고요. 2 곱해주면 12가 되겠죠? 자, 요거 두 개 약분해주면은 12, 1은 12, 12, 6은 72, 60이 되겠네요. 자, 마이너스 5 factorial은 120이 되겠죠? 자, 이게 6이 되고 2를 곱해가 12가 되겠죠? 12로 약분해주니까 1. 그러면 10이 되겠죠? 자, 계산해서 얼마 나옵니까? 50이 나옵니다. 정답 몇 번이에요? 4번 체크하시면은 최종적인 답이 되겠죠? 자, 53번 문제입니다. 5개의 숫자 1, 2, 3, 3 중에서 4개를 택하여 만들 수 있는 4자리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럼 이 문제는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경우의 수를 잘하기 위해서는 분류를 잘 하셔야 돼요. 분류.
첫 번째 분류해 볼게요. 4개의 숫자를 먼저 택하는 거예요. 자, 2, 2, 3, 3 택할 수 있죠. 오케이. 자, 우리 4개를 택하여 4자리 자연수를 만들어야 되니까 4개를 먼저 뽑는 액션을 먼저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1을 하나 추가시킵시다. 2, 1, 3, 3 이렇게 돼도 되죠. 4개를 먼저 뽑을 거야. 세 번째 분류입니다. 자, 요번에 3 하나 빼고 1 하나 집어넣읍시다. 그러면은 2, 2, 1, 3 요렇게 돼도 되죠. 더 있습니까? 더 없습니다. 자, 요거 세 가지가 다예요. 자, 이제 얘네들을 일렬로 쭉 나열하시면은 여기에서 4개를 뽑아서 만든 4자리 자연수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괜찮죠? 직순열이라고 생각하시고 4팩, 걔를 같은 걸로 나눠줘야 되니까 2팩, 2팩. 자, 4팩은 24. 자, 4팩토리 24 맞죠? 자, 4가 되고요. 약분해서 6가지가 나옵니다. 자, 요것도요. 자, 얘도 직순열이라고 생각하시고 4팩 같은 게 두 개 있죠? 2팩으로 나눠주시면 돼요. 4팩은 24가 되고 2팩은 2가 되어서 약분해주면 12가 되겠네요. 자, 얘도 얘와 상이 똑같죠? 12가 됩니다. 자, 요렇게 더해주면요, 24가 되고 거기다 6을 더해주면은 30이 되겠죠. 분류했으니까 무조건 합의 법칙이라고 얘기 드렸죠. 아시겠죠? 54번입니다. 6개의 숫자를 모두 사용하여 자, 6자리를 만들 때라고 얘기했으니까요. 자, 6자리를 이렇게 비워줄게요. 그때 자, 이게 뭐예요? 30만이죠. 30만보다 큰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됐습니다. 이것도 분류 문제죠. 경우의 수 잘하기 위해서는 뭘 잘해야 된다? 분류를 잘해야 된다. 그럼 5로 시작하는 것들은 여기 5 있잖아요. 그죠? 5로 시작하는 거 5 여기 와버릴게. 시작하는 것들은 다 30만보다 클 거라고요. 예. 그러면 뒤에 이렇게 처리해 주시고요. 5자리. 자, 5는 왔고요. 나머지를 일렬로 이 안에 5개의 숫자를 일렬로 쭉 나열해 주면은 그거는 30만보다 다 50으로, 제일 앞에가 5로 시작했으니까 30만보다 다 큰 숫자가 될 거라고요. 뭔 말인지 이해되죠? 그러면은 요거 5개를 일렬로 나열해 줄게요. 자, 5 factorial 되고요. 같은 것이 순열이죠. 두 개 같은 거 있으니까 2팩으로 나눠주시면 돼요. 자, 5 factorial은 120이 되고 2로 약분해주면 60까지가 나오네요. 자, 두 번째. 그 다음에 숫자가 4가 있네요. 그럼 400만으로 시작하는 것들은 다 300만보다 클 거다라는 얘기죠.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5자리 비워주시고요. 4는 하나 왔고요. 자, 나머지 거를 이 안에 일렬로 나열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400만은 300만보다 다 클 거라고요. 직순열이라고 생각하시고 5 factorial 같은 거 2, 같은 거 5, 5, 두 개씩 두 개씩 있으니까 2팩, 2팩으로 나눠주시면 되죠. 자, 5팩은 120이 되고 요게 4죠. 자, 약분해 주니까 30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요. 자, 그 다음에 숫자는요, 2로 가죠. 그 다음에 2입니다. 자, 200만으로 시작하는 거는 다 30만보다 큰 숫자가 아닙니다. 여기서 끝내시면 되겠네요. 그죠? 오케이. 자, 그래서 30만보다 더 큰 숫자는, 자, 요거 분리했으니까 합의 법칙이죠. 얘 두 개 대주면 얼마 돼요? 90이죠. 정답 몇 번입니까? 3번이 답이 된다는 얘기죠. 55번입니다. 자, 0, 1, 1, 2, 3. 자, 모두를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6자리 자연수 중 홀수의 개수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은 자, 우리가 6자리를 비워줍시다. 하나, 6자리 자연수를 만드니까요. 둘, 셋, 넷, 다섯, 6자리를 비워주는 거예요. 이렇게요. 자, 그런 다음에 홀수의 개수잖아요. 홀수니까 끝자리에 또 분류네. 끝자리에 얼마 와주면 돼요? 1이 오거나, 두 번째 끝자리에 누구 와주면 돼요? 3이 와주면은 앞에 어떤 숫자가 들어가는 상관없이 얘는 무조건 홀수가 될 거다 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두 가지라 분류가 되네. 그럼 앞에 4칸 이렇게 비워주시고요. 자, 1은 들어갔어요. 그죠? 그러면 얘를 그냥 쭉 나열해 줄게요. 쭉 나열해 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자, 5팩을 누구 나눠줄까요? 같은 거 2 두 개밖에 없죠? 2팩으로 나눠준 다음에 빼줘야 되겠죠. 왜요? 우리는 6자리 자연수인데 여기 안에는 제일 앞에 0 들어가는 것도 있잖아요. 그죠? 그 개수만큼 빼줘야 되는 거죠. 그럼 제일 앞에 0 들어가는 거 0 고정시켜 버리세요. 0도 하나 지워졌죠? 들어갔으니까. 그럼 요거 4개의 숫자를 이 안에 쭉 나열해 주면은, 자, 제일 앞에 0으로 시작하는 6자리 수가 되는 거죠. 그 개수만큼 빼주면은, 예, 홀수인 6자리 자연수의 개수가 된다는 얘기죠. 그럼 나머지 4개에 4팩이 되고, 같은 게 또 있습니다. 2 두 개 있으니까 2팩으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자, 요거 계산해 볼게요. 120이 되고요. 2로 나눠주면 60이 되겠죠. 마이너스, 자, 요게 24죠. 2로 나눠주니까 12가 되겠죠. 그러면은 48이 됩니다. 그죠? 자, 요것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에 5자리 비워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쭉, 자, 요번에 3이 왔던 거죠. 3을 지울게요. 그럼 얘를, 자, 여기다 쭉 나열할게. 일단은 0을 포함한 까지 다 나열할게. 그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5팩. 자, 나누는데 같은 것이 1, 1, 2 두 개 있어요. 자, 2팩, 2팩으로 나누시고요. 빼줘야 됩니다. 왜? 제일 앞에 0으로 시작하는 거는 6자리의 자연수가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0으로 0 집어넣을게요. 0 하나 들어가고요. 자, 나머지 4개를 일렬로 나열해주면 되니까 4팩, 그 다음에 같은 게 두 개, 두 개씩 있으니까 2팩, 2팩으로 나눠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는 120이 되고요. 자, 요게 4죠? 자, 약분해서 30이 됩니다. 빼기. 자, 요거 24죠? 자, 요게 4죠? 4, 1은 4, 4, 6, 24, 6 되겠죠? 계산해주면 24가 되겠죠. 분류해서 뭐 할까요? 무조건 합의 법칙이라고 얘기 드렸죠. 자, 얘 두 개 더해주면 얼마 나옵니까? 정답은 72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